인간은 누구나 책임을 지는 것에 대하여 대단히 두려워합니다. 혹시나 잘못될까봐 염려하는 마음이 들어서 그 책임을 회피하는 것이 어쩌면 인간의 본능 아닌가 싶네요. 아주 어린 아기였을 때부터 이미 그런 모습이 있었으니까요. 어쩌면 우리는 책임을 회피해 본 적도 있고 또 누군가의 책임 회피로 인하여 억울하게 당한 적도 있었죠. 이 책임 회피에 대한 문제, 과연 어떻게 바라봐야 옳은 것일까요? 오늘은 책임을 회피하는 것은 사실상 불가능하다에 대하여 이야기 나누어 볼까 합니다. 본격적으로 들어가기에 앞서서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의 작은 친절이 큰 힘이 됩니다. 예전 사회초년생 시절 입사한 지 얼마 안 된 입장에서 해야 할 일들이 너무 많았습니다. 마침 삼 개월 후 한 명 있던 선임마저 다른 부서로 이동을 했고 과장님이 일을 시킬 사람이 저밖에 없는 상황이 되었죠. 과장님께 직접 물어보면 엄청 화를 내셨어요. 결과물을 검토하는 입장이지 너한테 일을 가르치는 사람이 아니라고 무척 역정을 내셨죠. 그래서 다른 팀에 저와 비슷한 일을 하는 선배들에게 젖동냥 하듯 일을 물어보고 다녔습니다. 하지만 과마다 특성이 다르기에 그대로 적용했다가는 문제가 크게 있었죠. 처음에는 일을 모르다 보니 물어보고 알려주는 대로 일을 해서 과장님께 보고했다가 엄청 혼났습니다. 그때 저는 조금이라도 덜 혼나기 위해 다른 과 누군가가 알려준 대로 했다고 말했죠. 그랬다가 더 크게 혼났습니다. 그때는 잘 알지 못했지만 저는 본능적으로 일을 알려준 고마운 선배에게 오히려 책임을 돌리고 있었던 것이었죠. 그리고 그것을 알아본 과장님이 더 크게 화를 내셨습니다. 일을 못하는 건 참겠지만 인성이 나쁜 건 못 참겠다고 말이죠. 돌이켜 생각해보니 제가 정말 큰 잘못을 했더군요. 그리고 그 선배에게 가서 사과를 드렸습니다. 사실은 이렇게 말을 했고 오히려 과장님께 크게 혼났다고 말이죠. 그 사과를 안 하면 더 큰 문제가 생길 것이라고 생각했습니다. 나 모르게 말은 뒤에서 돌고 돕니다. 알려줘서 잘하면 마치 자기 혼자 다 한 것처럼 이야기하고 잘못되면 남 탓하는 비겁한 사람이라고 평가받을까봐 무척 두려웠거든요. 벌써 이십 년이 지난 이야기지만 사실 그 이후로도 그런 사례는 늘 자주 있어 왔습니다. 그리고 후배들이 저에게 물어보고 잘못되면 제 탓을 하고 잘되면 자기가 한 것처럼 하는 모습을 그대로 지켜보고 있었죠. 그럼 그 후배가 정말 좋은 평판을 받았을까요? 그 순간은 그렇게 칭찬받았는지 몰라도 팀장님은 이미 다 알고 계셨습니다. 저에게 나중에 오셔서 그러시더라고요. 저 후배한테 일을 가르쳐주지 말라고 말이죠. 사실 그 칭찬은 빈말이었던 겁니다. 실제로 그렇습니다. 나는 책임을 잘 면피했다 여길지 모르지만 이미 오랜 경험이 있는 선배들은 다 알고 있었습니다. 사실 선배들이 아니라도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동료나 다른 후배들마저도 그 사람의 인성은 이미 다 알고 있더군요. 책임을 잘 회피했다 여기며 당사자는 안도의 숨을 내쉬지만 사실 다른 사람들은 고개를 돌려 수군댑니다. 그리고 오히려 잘 가르쳐주고 억울하게 당한 선배에게 위로의 말을 건네죠. 물론 다른 경우도 있습니다. 선배가 이상하게 가르쳐줘서 후배가 된통 욕을 먹는 경우도 있죠. 그럴 때는 정말 억울하지만 한 가지 놓친 것이 있습니다. 자신의 생각으로 그 조언을 잘 판단해서 녹여내는 일, 그리고 미리 일을 하기 전에 그 의견으로 방향을 잡아서 일을 시킨 선배나 팀장에게 사전 확답을 받는 일. 그 두 가지를 잘 선행했다면 그렇게 억울한 경우를 당하지는 않았을 것입니다. 책임 회피를 한 선배는 논외로 두고 말이죠. 이것은 저의 개인적인 직장 생활의 사례이지만 일상생활에서도 모두 적용해 볼 수 있는 문제죠. 책임을 질 일이 있다면 그냥 깔끔하게 죄송하다고 잘못을 시인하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무척 마음이 불편하긴 하지만 실은 그 모습이 찾아보기 힘든 유형이기에 오히려 더 인정받고 솔직 담백한 사람이라는 평가가 나옵니다. 물론 그런 잘못이 자주 반복되면 안 되지만 그 과정을 통해서 잘못을 보완하고 성장하는 모습 그 자체로도 사실 감동이죠. 흠결 없이 완벽하게 일을 처리하는 것도 좋지만 부담감은 커질 수밖에 없습니다. 일을 잘 완수하면 더 큰 일이 주어지는 것이 당연지사죠. 그 모든 것에서 완벽주의를 추구하면 스스로의 에너지를 크게 소모합니다. 또한 책임을 회피하는 일은 이 완벽주의와도 연관이 매우 큽니다. 정리해보자면 이렇습니다. 책임을 회피하는 것은 시간 문제일 뿐 거의 불가능합니다. 이유는 첫 번째, 이미 상대방이 다 알고 있을 확률이 높다는 것. 두 번째, 순간은 모면할지 모르나 주위에 소문이 나서 나의 평판이 안 좋아진다는 것. 세 번째, 스스로 모면했다고 믿고 그 일을 수시로 반복할 확률이 높다는 것. 결국 이런 이유로 언젠가는 다 드러납니다. 책임을 지기 어려운 일을 애시당초 만들지 않는 것이 중요합니다. 부정부패와 관련된 일이라거나 감당도 못할 것을 괜한 자존심으로 아는 척하면 반드시 곤란한 상황에 처합니다. 내가 감당 가능한 수준에서 언행을 잘 관리하면 책임을 지는 일도 충분히 수월합니다. 항상 이런 부분을 마음에 잘 두고 있으면 여러모로 삶에서 겪는 곤란한 경우를 줄이실 수 있을 겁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 여러분은 누군가에게 찬란한 빛입니다. 감사합니다.